방금 전에 히든 패턴은 그렇게 크게 볼 리는 없을 거예요. 타비어 같은 경우는 히든 패턴이 거의 죽기 직전에 나오는 패턴인데 파워가 센 캐릭터들은 히든 패턴 나오자마자 거의 잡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히든 패턴과 함께 죽기도 하지만, 여기서 4마리 없애주시고 가까이서 좀 쏘다가 칼질 하시면 저렇게 총알을 먹어요. 이렇게 3개 다 잡자마자 모아서 저 기구 없애주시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면 싹 사라져요. 여기다가 대각선 왼쪽 아래 다 터져요. 크게 X자로 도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앞에서 저 대포 4개 천천히 쏴주시고, 아, 왜 안 없어져? 저 왼쪽 거는 없애자마자 저기서 나오는 저 이렇게 흩뿌리기를 조심하셔야 돼요. 이제 히든 패턴 나와요. 그럼 앞으로 쭉 전진하시면 바로 없어집니다. 요거는 이렇게 했다가 이쪽으로 와서 가운데서 탁 다리 사이로. 바로 이 패턴이 폰버드에서 굉장히 어렵죠. 총알이 느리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. 총알이 빠르면은 쉽습니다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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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쭉 갔다가 뒤로 오면서 디디디 대각선 아래 오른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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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이건 최대한 살짝 살짝 피해주시면 깼습니다.